영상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슈는 바로 MZ 조폭들에 대한 이슈입니다. 사진 속 조폭들은 2002년생이라고 하는데 전혀 20대 초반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이 MZ 조폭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대체 무슨 일을 벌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폭 사건을 수사하던 검찰이 폭력 조직원들의 인별그램 등 SNS 수색을 통해 확보한 사진입니다. 보시면 유흥주점에 모여서 거하게 술판을 벌이는 모습이죠. 이 SNS 사진 아래 보시면 전국구 별들이라는 설명과 함께 좋아요까지 82개나 달렸는데 이 사진을 좋아요 누른 사람들도 어떤 사람들인지 대충 예상이 됩니다. 화면 속 사진은 조직원들 중에 누군가의 인별그램 스토리에 올라온 사진입니다. 남자 여러 명이 상의를 탈의한 채 문신을 자랑스럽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전국구 깡패가 되려면 인맥이 넓어야 한다는 목적을 가지고 이 자리에 모인 거라고 하는데요. 지금도 화면을 보시면 일반 식당인데 불구하고 또 상의를 탈의한 모습입니다. 또한 사진 속의 조폭들은 식당에서 패싸움도 벌였다고 하는데요. 전국적인 MZ 조폭들이 모인 자리였다고 하는데 경기권, 충청권 조폭들이 시비가 붙어서 술집에서 패싸움이 났다고 하는데 서로 맥주병으로 머리를 가격하고 상해를 입혔다고 합니다. 문제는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다가 주변 사람들이 다치거나 식당에 피해를 입히면 안 되지만 이 조폭들이 싸우는 과정에서 식당 집기류 등이 부서지면서 업무방해죄가 성립이 됐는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지나가는 행인들한테 시비를 걸고 폭행하는 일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정말 문제가 심각해 보이는데 그중 한 조직은 220억 원 규모의 도박 사이트까지 운영을 하고 여기서 더 심각한 문제는 아동 청소년의 성착취물을 제작했다고 합니다. 이들의 악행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검찰까지 조롱하는 겁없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MZ 조폭들이 뉴스 캡처본을 단체방에 올리면서 비속어를 사용하며 해당 부장 검사를 조롱하며 웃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들의 조직이 박살났다는 어떤 사진 속 멘트에 대해서는 뭐가 박살이 난 거냐며 화를 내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결국엔 MZ 조폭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뉴스를 통한 이슈를 활용해 큰 수익을 버는 사람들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보통 뉴스의 이슈를 활용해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뉴스를 보는 것에 그치지 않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전환하여 큰 소득을 만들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불로소득을 얻는 모든 사람들은 사회적 이슈에 돈이 몰린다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 방송은 이러한 소식들과 함께 시청자 참여 이벤트를 통해 확실하게 돈 되는 정보까지 무료로 함께 드리고 있는데요. 최근 가장 뜨거운 화제는 역시나 AI 관련 뉴스들로 인공지능 산업의 유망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런 소식들을 주의 깊게 보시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하는데 한 사례로 얼마 전 폴라리스 오피스가 일본의 소스 넥스트와 함께 오피스 AI 소프트웨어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일본 시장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 바로 그 한 달 전인 2월 시청자 참여 이벤트에 참여했었던 2,000분께 이렇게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렸었습니다. 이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세 달 후 5월 17일 53% 상승하며 참여하셨던 2,000분께서 수익을 얻어가셨습니다. 이처럼 뉴스를 활용한 투자가 인기인 가운데 이번에도 저희 방송국에서 준비한 시청자 이벤트에서는 4월부터 꾸준히 주목받고 있는 AI 관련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챗GPT가 또 한 번 새로운 업그레이드 버전인 챗GPT4를 출시하면서 AI 테마주의 폭등이 예측된 가운데 최근 GS에너지 또한 미 AI 기반 에너지 데이터 플랫폼의 투자 유치를 이끌어내는 데 성공하면서 우리나라도 디지털 플랫폼 정부를 구축하는 데에 자본을 쏟아붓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인공지능 AI 투자는 곧 돈이 된다는 말인데요. 오늘의 시청자 이벤트 종목 또한 AI 관련, 그중에서도 AI 반도체 칩에 관련된 종목인데요. 최근 일어나는 전쟁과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 전장기술에 투입되는 AI 반도체 칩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기업에서 개발한 칩은 레이더 탐지 기술에 쓰이고 있으며 현재 특허 신청이 완료되어 미국에서는 이미 전장과 민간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전문 애널리스트 분석 또한 이미 폭등의 조짐이 보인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많은 분석가들은 해당 종목의 낮은 위험성과 높은 수익률을 장점으로 뽑으며 이들이 말하는 수익률 전망은 1,000만 원만 투자하여도 1억이 될 수 있다는 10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해당 종목을 받아볼 수 있는 이벤트 참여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010-6763-5520 이 번호로 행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손쉽게 돈 되는 종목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정보 제공은 무료이며 선택은 시청자 여러분의 뜻대로 하셔도 무방합니다. 목표가가 넘어가면 이벤트를 자동으로 종료됩니다. 앞으로도 저희 방송의 발전을 위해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좋은 이벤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누리며 넉넉한 노후자금이나 가족들과 행복을 나눌 수 있는 기회, 지금 우리 방송을 보고 계신 바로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결국에는 막조폭 66명이 검거가 됐고 그 중에 주요 가담자 8명은 구속이 됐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 조폭들은 각종 범죄 단체에서도 막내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경찰청에서도 MZ 조폭들이 연대를 확장해서 전국구로 커진다면 앞으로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신규 MZ 조직의 배후 단체까지 철저하게 수사해서 사회 불안을 야기하는 범죄 조직을 해체시키는 등 강력하게 대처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댓글을 보시면 부장 검사님을 응원하는 댓글들이 많습니다. 저도 뉴스를 보면서 신준호 부장 검사님 화내는 모습을 보는데 같이 화가 나더라고요. 저런 친구들에겐 법이 공권력이 얼마나 무서운지 제대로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